자, 반갑습니다. 자, 일단 오늘은 좀 늦게 왔습니다. 조합까지 좀 짜느라 좀 늦었고, 자, 오늘 대체적으로 보니까 어제는 헤타페 프렌이 좀 아쉽긴 했는데 결국 한 포를 극복하지 못했고, 오늘 챔피언십 먼저 분석을 했고 나머지 분석을 했는데, 오히려 챔피언십은 건너뛰는 경기가 많을 줄 알았고 나머지 경기들이 좀 갈만한 게 있을 줄 알았는데, 챔피언십이 오히려 생각보다 많이 건너뛰지 않았고 나머지 경기들, 그 리그들 경기가 의외로 갈만한 게 없는 경기들, 좀 애매한 경기들이 좀 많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미축은 내일 오전에 하겠습니다. 오전. 오늘 마감이 있는 게 없기 때문에 해축이랑 같이 가려면 조합이 너무 많아져서 오전에 당분간은 뭐 토요일 마감이 없는 한 오전에 가도록 하고, 자, 일단은 좀 빠르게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미들즈는 승부를 봅니다. 왜냐면 셰필드 유나이티드가 요새 너무 못하거든요. 근데 너무 못하기 때문에 좀 그게 좀 걸리긴 해요. 그래서 조금 고민이 된다. 제가 봤을 때는 셰필드가 지금 그냥 전패입니다. 전패. 컵대회도 그렇고 미들즈는 컵대회만 졌지 리그는 전승이고, 그럼 당연히 미들즈 가야 되는데 뭔가 좀 불안해요. 그래서 좀 미들즈 승무 보고 넘어가는 게 맞겠다 싶고, 자, 그리고 퀸즈 찰튼은 홈이기도 하고 퀸즈 쪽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무가 좀 유력하긴 하죠. 찰튼이 지난 컵대회를 다녀왔지만 퀸즈는 컵을 안 갔거든요. 그래서 퀸즈가 이길 수도 있다는 생각에 퀸즈 프렘. 근데 이제 퀸즈가 실점이 좀 많긴 합니다. 그래서 찰튼이 컵대회를 갔다 왔다고는 하지만 리그 성적만 보면 당연히 찰튼이 좋기 때문에 이렇게 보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스토크는 그냥 무 보고 넘어갈게요. 그리고 오늘은 챔피언십 따로 그렇게 안 하겠습니다. 그냥 순서대로 쭉 가다가 할 테니까. 첼시 풀럼은 첼시가 일정 부분이 좀 괜찮습니다. 그래서 풀럼이 이제 컵대회를 다녀오는 동안 첼시는 좀 쉬었기 때문에 첼시 쪽으로 봐야 된다. 지난번 뭐 크리스탈처럼 비길 수도 있긴 하지만 풀럼이 이 패배가 없긴 하거든요. 근데 일정이 조금 타이트해서 아무리 홈에서 했다고는 하지만 첼시 승 보고, 그 다음에 라이프치히하고 하이덴하임은 사실 오버를 보긴 하는데 갈만한 경기는 아닙니다. 제가 3.5라서, 왜냐면 라이프치히도 지금 그 지난 그 경기도 그렇고 너무 안 좋아요. 대량 실점을 하고 사비 시몬스도 이제 토트넘으로 이제 떠났기 때문에 공격이 좀 빡세긴 합니다. 바카요코를 데려오긴 했지만 하이덴하임도 물론 뭐 원정이고 약할 수도 있는데 또 하필 지난 마지막 경기에서도 2대2로 비긴 적도 있었고 멤버들이 이제 이적하기 전에 유독 원정에서 잘했던 하이덴하임이기 때문에 최근 프리시즌도 그렇고 오버 찍고 넘어가는 게 맞다. 자, 브레멘 레버쿠젠은 패스합니다. 레버쿠젠이 뭔가 조금 애매해요. 지난번 호펜하임한테 진 것도 있는데 뭐 비르츠, 프림퐁 뭐 나간 선수들 많긴 하지만 데려온 선수들 중에서도 보면은 틸만이 지금 경기를 못 뛰는 걸로 알고 있고 보니페이스마저 이제 이적 간다고 알고 있기 때문에 레버쿠젠 원정이면 더 불안합니다. 뭐 물론 브레멘도 최근 이제 뭐 실점도 많고 그런데 어디가 이길지 모르겠고 슈투트 묀헨글라도 넘깁니다. 왜냐? 배당이 별로예요, 배당. 묀헨글라가 아무리 이제 홈에서 비겼다고는 하지만 슈투트도 보면은 뭐 컵대회 일정 연장에 승부 차이까지 갔고 홈이긴 하나 묀헨글라도 0대0이었지 진 건 아니기 때문에 일정 부분도 좀 더 여유롭고 해서 좀 요 상황까지 좀 보도록 할게요.
자, 호펜하임 프랑크도 오버를 봅니다. 근데 여기도 3.5라 조금 빡센 부분이 있는데 둘 중에 어느 게 확률이 높냐 하면 저는 라이프치히보다는 호펜하임이에요. 왜냐면 그 프랑크는 이제 어쨌든 지난 시즌에 이제 중간에 마르무시 나가고 이번에 에키티케도 나갔기 때문에 리버풀로. 근데 이제 일본인 선수 도안 리츠 프라이에서 데려왔고 마인츠에서 이제 골게터였던 이제 버카르트도 이제 데려왔기 때문에, 그리고 뭐 데려온 걸 떠나서 지난 경기 4대1 대승도 그렇고 호펜하임도 레버쿠젠부터 지금 프리시즌부터 전승이거든요. 무승부 없이. 그래서 요거는 뭐 다득점 무승부가 나오든 뭐 호펜하임이 이기든 프랑크가 이기든 어디가 이기도 이상하지 않다. 그래서 차라리 전 오버 봅니다. 요 경기. 오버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버를 보고 그 다음에 블랙번으로 좀 넘어갈게요. 다시 이제 노리치는 워낙 못하기 때문에 이건 그냥 블랙번 승무인데, 예, 사실 블랙번 가기도 좀 애매해요. 노리치가 너무 못하기 때문에 그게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언오버가 없기 때문에 그게 좀 아쉽긴 합니다. 오버 봤던 경기들을 못 가는 게 있거든요. 자, 그 다음 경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리스톨하고 헐시티는 아마 요 경기도 제가 볼 때는 좀 애매했던 걸로 생각이 드는데, 브리스톨이 유리하긴 한데 헐시티가 뭐 그 지난번에 블랙번한테 0대3으로 진 것도 있지만 풀럼 원정을 갔다 왔거든요. 브리스톨은 일단 리그 아직 패배가 없긴 합니다만은 좀 애매해서 좀 패스할게요, 이 경기. 예. 그래서 요렇게 가고 이제 그 다음 나머지 입스위치부터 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입스위치는 입스위치 승 봐야죠. 이거 홈이라서. 왜냐면 더비카운이 번리전 이제 원정을 갔다 왔고, 입스위치는 이미 떨어졌기 때문에 리그 경기 이후에 휴식을 취했거든요. 그래서 홈인 점을 감안하면 더비카운이 또 실점도 많은 팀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옥스퍼드 밀월 렉섬도 패스를 했고, 렉섬이 은근히 좀 합니다. 그러니까 뭐 승패가 좋은 게 아니고 밀월이 이제 훨씬 더 승패가 좋긴 하지만 렉섬이 이제 프레스턴전 역전승도 있었고 매 경기마다 골을 넣기 때문에 이게 오버 가면 딱 좋은 경기인데 갈 수가 없어요. 밀월도 리그컵을 갔다 와서 좀 애매합니다. 그래서 그냥 패스하는 게 맞다.
그리고 옥스퍼드 코번트리는 코번트리 승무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이거는 코번트리가 워낙 득점력이 좋아서 원정임에도 불구하고 승부를 볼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마 챔피언십까지는 다 공개를 할게요. 중간에 이제 몇 개 정도 공개를 하고, 그리고 옥스퍼드가 지난 브라이튼 컵대회에 가서 이제 대패를 당하기도 했고, 그래서 코번트리 승을 좀 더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포츠머스 프레스턴은 포츠머스 승무 보고 넘어가고, 셰필드 웬즈 이것도 프렘 보고, 왓포드도 프렌을 보는 게 단순히 홈이어서 그런 건 아니고, 일단은 스완지가 지난 플리머스전 90분 기준 그게 그 승부가 안 나서 승부차기로 바로 갔거든요. 물론 셰필드 웬즈도 갔다 오긴 했는데, 이 지난 레스터전도 이길 뻔했고, 그리고 렉선전 그 0대2에서 2대2, 스토크전만 빼면은 사실 뭐 리즈전도 비겼기 때문에 나쁠 게 없어 보입니다. 근데 스완지는 아직 원정에 대한 이제 그 데이터가 미들즈브러 한 경기밖에 없어서 아무리 최근에 이제 4경기 무패여도 원정은 한 경기 1패입니다. 그래서 프렌 무승부가 좀 유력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왓포드 사우스햄튼도 이 사우스햄튼이 노리치를 3대0으로 이기긴 했어요, 그 컵대회. 근데 왓포드도 보면은 그 리그컵 일정이 이미 떨어졌기 때문에 없었고, 지금 최근 두 경기 무패 중이기도 하고, 그래서 왓포드 프렌 요것도 무승부가 좀 유력하긴 합니다. 그래서 요렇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넘어가고, 그리고 이제 맨유 번리, 이거는 사실 갈만한 경기는 아니에요. 제가 이제 오버를 보긴 했는데 다시 보니까 오버도 좀 애매해요. 그래서 아마 패스하는 게 좋지 않을까. 좀 그렇게 생각하는 경기입니다. 이 경기가 조금 애매하더라고요. 그리고 잠시만요. 그리고 썬더랜드 브랜트포드는 패스입니다. 패스. 이 경기는 원래 패스였어요. 좀 애매해서. 그러니까 브랜트포드가 뭐 음뵈모 이적에 요한의 위사도 이제 이적 이슈 때문에 못 나오고 하는 와중에도 잘하더라고요. 그리고 썬더랜드도 어쨌든 홈이기 때문에 어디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다. 승무패 가능성 다 보입니다. 그리고 배당이 오르더라도 토트넘 승 봐야죠. 왜냐면 프리시즌 때까지만 하더라도 좀 애매했습니다, 토트넘이. 근데 이번에 그 사비 시몬스도 데리고 왔고 그 라이프치히에서, 그리고 그 파리 그 슈퍼컵 그때 전부터 생각을 하면은 번리 맨시티까지 뭔가 되게 스무스하게 좋아요. 지금 리그 두 경기 실점도 없고, 그리고 감독이 바뀌어서 그런지 몰라도 히샬리송도 되게 잘해주고 있고, 그리고 웨스트햄에서 쿠두스도 데려왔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작년보다는 훨씬 뭐 괜찮아 보입니다. 그리고 상대하는 본머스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좀 빡세요, 토트넘이. 왜냐하면 그 토트넘은 이제 리그 컵이 없었는데 본머스는 컵 대회도 다녀왔고, 근데 홈에서 하필 또 브렌트포드한테 졌죠. 전체적으로 일정 부분도 그렇기 때문에 승의 마인까지 봅니다, 요거는. 자, 울버햄튼은 에버튼은 배당이 좀 빠졌지만 에버튼 프렌, 딱 여기까지 공개를 할게요. 에버튼 프렌 봅니다. 왜냐면 울버햄튼이 지난 컵 대회는 이겼지만 에버튼이 요새 잘해요. 그리고 그 맨시티에서 이제 임대간 그릴리시가 에버튼에서 되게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하기 때문에 울버햄튼은 지금 뭐 이적도 이적 이슈인데 선수들이, 그리고 라르센이 부상 의심이 됩니다. 지난 그 웨스트햄전 두 골 넣었나? 되게 기여를 많이 했는데 그런 부분이 좀 어쨌든 팀의 입장에서는 중요하잖아요. 비중이 높은데 빠지는 부분이 좀 아쉬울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폴렌담 아약스는 사실 갈 경기는 아니에요. 배당도 너무 적고 폴렌담이 지금 패배가 아직 없습니다. 2부에서 올라오긴 했지만 아약스도 매번 이길 때 좀 힘겹게 이기기 때문에 원정에 대한 좀 배당은 갈 이유가 없다. 마엔도 확실히 안 보이는 상황에. 그리고 알라베스 AT도 마찬가지로 알라베스가 잘한다기보다 AT가 좀 불안합니다. 왜냐면 홈에서 엘체한테마저 비겼고, 유독 이제 최근에 알라베스 상대로 AT가 전적에서 좀 밀려요. 원정 가서. 지금 최근에 연패도 한번 당했고 최근 3경기 1무 2패입니다. 알라베스한테. 그래서 AT가 당연히 이길 확률이 높지만 뭔가 좀 찝찝하다 해서 초반이기 때문에 굳이 무리해서 갈 필요는 없다. 그래서 AT 승무 보지만 무가 걸려서 패스하고, 로리앙 릴은 사실 상성은 로리앙입니다. 근데 요새 릴 하시는 거 보면 아시겠지만 그때 브레스트 원정에서도 이길 뻔 했었고 지난번 홈에서 모나코도 잡고, 근데 로리앙도 보면은 뭐 두 명의 퇴장이 있어서 운이 좀 따라주긴 했어요, 스타드렌전. 근데 상성에서 걸리다 보니 이건 그냥 오버 찍고 넘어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조금 애매한 게 뭔가 오버를 보지만 1대1 무가 뜰 수도 있다. 무승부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무승부나 오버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리즈 뉴캐슬은 그냥 무 찍고 넘어갈게요. 뉴캐슬이 뭐 이삭이 못 나오는 것도 있긴 한데 요새 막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뉴캐슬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고든이 또 그때 퇴장으로 이제 출전 정지해, 조엘린턴도 이제 부상에, 토날리도 부상 의심에, 여러모로 좋진 않습니다, 뉴캐슬이. 그리고 리즈가 뭐 지난번 승부차기 끝에 지긴 했지만 홈이라는 점, 그리고 프리시즌에 맨유, 비아레알, AC 밀란 다 비겼거든요. 그래서 뉴캐슬도 최근에 뭐 리버풀전 퇴장도 있었고 최근 승리가 없어요. 프리시즌부터 단 한 경기도. 그래서 그냥 묻짓고 넘어가는 게 맞다. 요렇게 보여집니다. 자, 아우크 뮌헨 요 경기 오버 봅니다. 뮌헨이 당연히 이기겠지만 지난 일정 때문에 컵대회도 3대2로 겨우 이겼는데 그때 뭐 해리케인도 거의 풀로 다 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일정 아우크는 그거에 비해 좀 여유가 있다. 물론 상성에서는 뮌헨이 최근에 그 아우크 상대로 좋긴 하더라고요. 근데 원정에서는 항상 실점이 있었다, 뮌헨. 그래서 차라리 배당적은 이제 뭐 승, 뭐 마엔 해도 1.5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오버 찍고 가는 게 좋고. 자, 볼로냐 코모는 코모 프렘 봅니다. 왜냐면 그 코모가 지난 그 경기를 이긴 것도 있긴 하지만 그 어디냐 모라타를 밀란에서 임대해 왔잖아요. 잘하더라고. 라치오전도 보면은. 그리고 프리시즌에 아약스, 뭐 베티스도 잡고 릴까지 잡고 바르샤한테 진 거밖에 없습니다. 근데 볼로냐는 임모빌레를 데려오긴 했는데 지난번 부상 때문에 이번에 부상으로 빠지고, 그리고 이제 그 노팅엄으로 이제 떠난 선수가 있잖아요. 은도에. 예, 걔가 그래도 볼로냐에 좀 골도 좀 넣어주고 했었는데 걔도 떠났고, 물론 이제 오르솔리니 뭐 남아있는 선수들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볼로냐 뭔가 지금의 기세는 코모의 기세인 것 같아요. 그래서 홈에라도 이기기 쉽지 않겠다. 그래서 코모 프렘 봅니다. 그리고 파르마 아탈란타. 아탈 승부 보는데 지난번 아탈한테 한번 대였죠. 홈에서 그 승도 1.1인가 2였고, 제가 이제 마인까지 봤던 경기 마헨 조합 아탈 하나 틀리고 일반승 조합도 아탈이 하나 틀렸습니다. 그래서 안 간다기보다는 파르마가 지난 퇴장당한 유벤 상대로 뭐 0대2로 진 것도 있긴 한데 홈입니다. 홈에서 잘 안 지고 파르마가 뭐 아탈이 파르마 상대로 좀 강했다라고요. 최근에 보면은 그 원정 가서 지금 4연승 중인가? 파르마 원정에서. 근데도 불안해요. 뭐 아탈이 프리시즌에서 뭐 잘한 적도 있지만 뭐 쾰른한테 0대4로 진 적도 있고 그리고 그 루크먼이 지금 못 나옵니다. 못 나오는 상황이고 나머지 선수들이 좋다고는 하지만 승격한 피사한테 이제 비겼다는 거는 파르마 원정도 쉽지 않다는 얘기예요. 리그 초반이기도 하고. 그래서 승무 보지만 갈만한 경기는 아니고 헤이렌베인 고어헤드는 못 찍고 넘어갑니다. 그리고 오비에도 소시에다드는 오비에도도 올라온 팀인데 소시랑 비교했을 때는 그래도 소시가 낫죠. 무가 너무 많아서 그렇지만 결국엔 에스파뇰전도 비겼고 오비에도는 두 경기 연속 득점이 없기 때문에 아무리 2부에서 올라오고 홈성적이 좋다 하더라도 기본빵을 하는 소시한테는 안 되지 않을까. 그래서 소시 승 봅니다. 그리고 낭트 오세르. 자, 일단 낭트 오세르인데 요것도 오세르가 그 뭐지? 그 지난 니스전에 또 퇴장도 있었거든요. 그리고 낭트는 두 경기 다 지긴 했지만 다 한 골 차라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서 또 3연패는 안 하지 않을까. 파리 상대로도 한 골만 줬고. 그래서 낭트 승무 봅니다. 승무 보고 지로나 세비야. 사실 이 경기 고민 많이 했습니다. 왜냐, 제가 보니까 어디였더라, 부상이 되게 많았던 데가 있었는데 그게 세비야였나? 세비야가 부상이 진짜 많아요. 지금 공격에도 뭐 루케바키오부터 해서 지금 공격 쪽의 부상도 좀 심한 편이고, 지로나는 뭐 부상들이 조금씩 있긴 한데 세비야보다는 아닙니다. 그래서 그렇다고 지로나 가자니 지로나도 두 경기 다 실점이 많았고 세비야는 또 부상이 많지만 매 경기가 좀 아쉬웠기 때문에 이건 그냥 건너뛰는 게 맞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패스합니다. 그리고 PSV하고 텔스타도 3마인을 줘서 갈 이유가 없어요. 아무리 PSV가 홈에서 잘한다 하더라도 텔스타가 올라온 팀이긴 한데 물론 아약스전 2골, 뭐 즈볼러, 폴렌담 다 매경기마다 2골씩 실점한 거 생각하면은 뭐 언오버를 노릴 수도 있는데 언오버도 하필 또 3.5입니다. 만약에 텔스타가 골을 못 넣고 4실점 하면 결국 언더라서 배당도 별로고 3마인 가자니 뭔가 좀 찝찝해요. 텔스타가 또 한 골 넣으면 또 4대1 되면 또 핸디 무기 때문에 건너뜁니다. PSV도. 그리고 나폴리 칼리알리는 나폴리 승 봐야죠. 칼리알리가 지난번 극적으로 비기긴 했지만 지금 나폴리 뭐 데브라이너도 골을 넣고 흐름이 좋아요. 그래서 나폴리 같은 경우에는 루카쿠의 이제 부상 말고는 크게 달라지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마인까지 노려봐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피사 로마는 언더 봅니다. 그러니까 피사가 지난 아탈전 비긴 것도 있긴 한데 로마가 지금 도브비크가 지금 입지가 좀 지금 감독하고 좀 안 맞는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면 데려온 이제 레온 베일리도 지금 부상 중이고 에스턴에서 임대한, 뭐 로마가 프리시즌도 성적이 좋고 볼로냐도 잡긴 했지만 피사가 2부에서 올라왔는데 얘네도 프리시즌 그리고 최근 뭐 컵대회 아탈란타전까지 성적이 좋기 때문에 그냥 한 골차 승부가 될 것 같다. 그래서 언더를 보고, 자, 엑셀시오리하고 트벤테 건너뜁니다. 요거 트벤테 원정이기도 하고 엑셀시오르가 트벤테하고 비교했을 때 트벤테도 그 기존에 있던 이제 그 이적 이슈도 있고 뭐 부상도 있고, 그리고 엑셀시오르는 전패긴 하지만 2부에서 올라왔고 페노르트도 선제골을 넣고 역전패를 당한 거라 사실 홈 경기만 보면은 못한다고 보기도 좀 애매해요. 2부에서 워낙 홈에서 잘하기도 했고 그래서 건너뜁니다. 이 경기. 그리고 툴루즈 파리도 웬만하면 파리 가려 했거든요. 근데 배당이 너무 낮고 파리도 보면 지금 이적 이슈가 좀 있습니다. 뭐 경기를 다 안 뛰긴 했어요. 뭐 콜로 무아니, 뭐 아센시오, 그리고 뭐 솔레르, 그리고 뭐 돈나룸마 또 그렇고, 뭐 기존에 있는 선수들이 워낙 잘하긴 하는데 스코어 보면 항상 파리가 잘했던 그 정도의 느낌의 스코어는 아닙니다. 두 경기 다 1대 0이에요. 근데 툴루즈는 또 두 경기 실점이 없고 브레스트 니스 상대로 다 이겼기 때문에 낭트랑 앙제한테도 지금 홈에서도 1대 0으로 지금 겨우 이기는데 당연히 슈팅 점유율은 많죠. 근데 지금 기세가 엄청 좋은 툴루즈 원정이다. 그러면은 마엔도 좀 애매한 상황에서 괜히 또 일반승 갔다가 비길 수도 있기 때문에 파리가 당연히 이기는 사이드로 보긴 하지만 원정이라 좀 불안합니다. 그래서 요것도 배당 대비 좀 건너뛰는 게 맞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경기 레알하고 마요르카. 자, 오늘은 미리 보고 왔기 때문에 37경기가 되더라도 30분 안에 좀 끝내는 상황이죠. 왜냐면 이제 좀 구매도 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 8시 반 마감이기도 하고, 그래서 뭐 나중에 제가 이제 유튜브 올리려고 이제 다시 보기를 끊긴 할 건데, 방송에 오셔서 후원 관련해서는 채팅으로 좀 남겨주셔야 됩니다. 자, 레알 마요르카, 레알 승 마엔 봅니다. 오늘 어찌 보면 가장 좋은 경기, 홈이기도 하고 이마인이 없어서 좀 아쉽다. 언오버는 패스한다. 이거는 레알이 지난번 뭐 3대0 승리도 있고 오사수나전은 좀 아쉽긴 한데 1대0 승리라서 마요르카 정도면은 무난하게 이겨줘야죠. 그래서 이렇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오늘 거의 반은 공개했죠. 이 정도면 뭐 반. 추천 한 번씩. 마이크는 끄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수고하셨습니다.